어? 우와, 살아있어.
아, 그러네. 살아있는 거.
음, 맛있다. 얼마야 이거?
이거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오, 징그럽다. 사장님 오늘 저 저쪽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따
낚시 전용 텔레비라니까.
고 잠깐만요. 내려갈게요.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가자. 가자. 아, 아, 아. 이게 그 숭어 지렁인데, 숭어 지렁인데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 오늘 만세 부른다 나 이거 잡고.
꼰대.
잡았다! 송어 잡았다! 잡았다! 송어 잡았다! 송어! 송어 잡았다! 오! 야, 힘 좋다! 왜? 다시 캐스팅! 어, 여기에 넣기 너무 작은데 어떡하지? 어떻게 보관하지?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어떡하지? 어? 여기다 어? 놓으니까 너무 작다. 통이 너무 작아. 네, 여기다 넣을게요. 잡았다! 두 마리! 잡았다! 두 마리! 저렇다 저렇다 두 마리째. 어? 저렇다 저렇다. 두 마리 두 마리. 호이! 지렸다 지렸다. 채비는 이렇게 찌 위에 달고, 지렁이는 일반 지렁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홍모씨로 착각하는 지렁이 중에 하나인데, 어, 숭어 지렁이라고 긴 거, 긴 거 잘라서 이렇게 꼬아서 달았거든요. 꼬아서 달았더니 어, 가까운 쪽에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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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째! 숭어 세 마리! 세 마리째입니다, 세 마리. 대박이다, 대박. 오이! 잡았다! 네 마리째, 네 마리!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오이, 오이, 오이. 네 마리째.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너무 많이 물어가지고. 아, 지금 숨, 숨을 제대로 못 쉴 정도로 막. 아, 힘들어. 아, 아, 아씨, 무거워라. 아, 아버님 무거워요. 제가 들게요. 아, 고맙습니다. 들어주시려고 내려오셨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숭어 가져와.
아, 가져가실 거예요?
어, 가져와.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마리 축하해. 잘했어, 잘했어. 최고야, 최고야. 아, 맞다. 장화를 신어야지 물속에 들어가서 꺼내올 수 있구나. 아, 나 바본가 봐. 나무깨기로 못 꺼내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네. 막대기 갖다 꺼내야겠다.
아씨! 아! 오늘 잡은 거 네 마리! <laughs> 네 마리. 아, 힘들어. 아, 네 마리. 어.
없는 포인트로 그냥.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그래야 고생했어.
네. 안녕. 푸에. 오, 사, 삼, 이, 일, 뿅. 안녕. 빠빠.